베드로의 신앙의 고백이 있고 난 다음에 이십일 절부터 이렇게 보면은 예수님이 그때부터 십자가 사건, 주님이 이제 장차 고난받으시고 서기관들과 뭐 바리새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에게 고발을 받아서 잡히게 되고 십자가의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죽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기 시작을 하거든요. 비로소 이때부터 베드로의 고백이 있고 난 다음부터 이제 십자가를 말하기 시작을 하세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항변하죠. 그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아, 당신이 죽는다고요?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때 예수께서 아, 베드로를 꾸짖으면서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얘기하죠. 아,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라고 그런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자기의 고난을 지고서 아, 나를 따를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십칠 장으로 넘어오는 것입니다. 아, 위대한 신앙의 고백이 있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십자가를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당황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어, 이거 좀 이상한데? 느낌이 이상한데? 어, 이런, 이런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어, 갑자기 왜 저런 말씀을 하시지? 우리가 가는 길이 도대체 어떤 길인가? 지금까지 주님을 함께 모시면서 다닐 때에는 아, 주님의 좋은 말씀, 은혜로운 말씀을 들으면서 깨닫기도 하고 또 주님의 기적을 보면서 놀랍고 이렇게 지금까지 쭉 왔는데 갑자기 십자가 얘기하시니까 나 죽게 될 것이다, 고난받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 이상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이 이제 장차 일어나게 될 일이 굉장히 좀 힘들고 어려운 길인가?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을 했겠죠. 그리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이런 혼란 가운데, 이런 두려움이 있는 가운데, 아, 지금 십칠 장에 보면은 주님이 야고보와 요한, 베드로를 데리고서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헐몬산일 겁니다. 학자들은 헐몬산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 합니다. 아, 그 산에 올라가셨을 때 이 절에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 산에 있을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니까 예수님의 옷이 희어지고 그리고 얼굴도 희어지고 빛과 같이 빛나는 이런 모습으로 변형이 된 것입니다.
그때에 삼 절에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갑자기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나서 이렇게 예수님과 대화하는 모습을 제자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 그 예수님의 모양도 변화되고 그리고 엘리야와 모세와 함께 대화하는 모습을 이제 제자들이 보고 얼마나 아, 놀랬겠습니까? 그러니까 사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여기가 참 좋습니다. 여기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것 같고 아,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 여기에서 초막 셋을 짓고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제가 초막을 지을 테니 여기에서 거합시다. 이런 엉뚱한 이야기를 해요. 거기에 대한 대답도 안 하세요. 하도 어이없는 엉뚱한 얘기를 하니까 주님이 무슨 말씀도 안 하시고 오 절에 보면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아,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으시며 그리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이렇게 하늘에서부터, 아, 그 구름에서부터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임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에는 주님이 구름 가운데에 아, 당신의 영광을 감추시면서 그러니까 그대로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시는 것이 아니라 구름으로 당신의 영광을 감추면서 이렇게 나타나시는 성경의 표현이 참 많습니다. 구름 가운데 말씀이 임하는 거죠. 아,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닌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거 어디에서 많이 어, 들어본 말씀 아닙니까? 예수님이 세례를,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나올 때 하늘에 갈라지면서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면서 그때 들렸던 음성, 너는 내 기뻐하는 자라. 아, 그리고 또 다른 성경의 또 본문의 평행 본문에서 보면 너는 그의 하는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들은, 아, 그런 말씀이 이제, 아, 들렸죠. 이번에도 어, 이렇게 홀연히 구름이 나타나서 구름 사이에서 음성이 들려서 내 기뻐하는 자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하는 말을 들을지어다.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십자가의 고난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장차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이 잘 믿지 못하고 혼란 가운데 빠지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런 현상을 통하여서 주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면서 내 기뻐하는 자의 하는 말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 이 변화산의 사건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왜 이런 모습을, 이렇게 변형되는 모습을 왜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을까요? 저희, 저는 아, 그, 그것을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미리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 제자들 안에도 두려움이 있고 걱정이 있고 지금까지 생각해보지 못했던 그 고난의 길, 혼란이 있고 막 그랬거든요. 예수님도 이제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 되잖아요. 어, 엄청난 그 육체적인 고난을 동반하는 그 외롭고 쓸쓸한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에게 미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과 이루심과 완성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이 됐는데 얼굴에서 빛나고 그 얼굴이 휘어지고 그리고 입은 옷도 다 휘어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입게 되는데, 그러니까 부활의 몸이에요. 부활의 몸. 장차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영광의 승리의 몸을 입혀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변모를 통하여서 장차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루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모습을 먼저 보여주시는 거죠. 그리고 십자가 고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부활에 대한 것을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대화하는 거죠. 저는 이 모습을 통해서 신앙의 모습이 그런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길은요, 당연히 고난이 있고요. 주님이 말씀하셨듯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서 따라가는 고난의 길이에요. 늘 막 기적을 맛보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면서 막 이런 놀라운 그런 영광과 승리와 이런 것만 보는 그런 길이 아니라 우리는 현실로 나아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우리의 삶 가운데는 고난이 있고 예수를 믿는 그것 때문에 때로는 핍박을 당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뚫고 나가야 되는 고난이 있고요. 아, 그러, 그, 그게 우리의 인생이잖아요. 우리의 삶이에요. 그 당연한 거예요. 십자가와 고난은 자기 십자가 지고서 예수의 길을 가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가야 되는 길이에요. 근데 이런 걸 생각하지 않고 있다가는 당황하는 거죠. 혼란스러운 거죠. 내가 예수 믿는데 왜 이런 아픔이 있지? 내가 예수 믿는데 왜 이렇게 그냥 어렵고 힘들고 막 이런, 이렇지? 이러거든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게 당연한 것이고, 그러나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있는 예수님에게 하나님께서 그 영광의 옷을 먼저 입게 하시는 거죠. 먼저 입게 하시고 영광을 보여주시고 이, 결국은 이렇게 되는, 된다. 결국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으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부활하시게 되고 영광의 옷을 입게 된다. 그 길을 다 걸어가게 된다. 결국은 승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보여주시고 맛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이 있고 십자가가 있고요. 힘, 힘들고 내 뜻대로 안 되고 이런 시간들이 있어요. 아, 그래도 너무 어, 혼란스러워하지 마세요. 그거는 당연한 거라고요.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건 그 시간은 보내는 거예요. 십자가는 져야 되는 거예요. 고난은 있는 거예요. 그러나 무엇이 있냐? 끝이 고난이 아니라, 고난으로 망하는 게 아니라 영광이 있다. 부활이 있다. 주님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이 영광을 승리하고 난 다음에 그 영광을 하나님께서 입혀주시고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길을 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울 때 있고 힘들 때 있고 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길이 그렇습니다. 다니엘 특별기도회 하면서 막 그냥 저항이 있고요. 너무 힘들고요. 막 피곤하고요. 어, 그렇습니다. 저도 이번에 이제 십이 차잖아요. 네. 어, 이번에는 좀 몸이 많이 힘들더라고요. 몸이 힘들고 이렇게 좀 뭔가 저항이 있다. 영적인 어떤 저항을 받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이번에는. 어떤 때는 영광의 때도 있어요. 막 그냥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기도하는데 바로 응답하시고, 어, 제가 기도해 드리고 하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이런 역사가 많은 횟수가 있어요. 지난번에 십 차가 또 그랬고요. 또 팔 차 다니엘 기도회가 그랬어요. 팔 차 때 팔 차가 끝나고 난 다음에 오래도록 추진해왔던 우리 본당 부분 명의 이전 다 끝났고 다 끝나는 때에 맞춰가지고 판결 나고 해가지고 마무리되고 했거든요. 어, 그때 막 하나님의 응답과 일하시는 역사가 엄청나게 많았고 또 이, 이 다니엘 특별기도회 하시는 분들에게도 그런 역사가 많이 나타나고 제가 보고를 듣고 그랬는데 십 차에도 어, 그랬어요. 십 차에도 어, 어떤 분은 그 막 갑자기 하나님의 은혜를 막, 막 부어주셔가지고 어, 아주 놀라운 일들도 있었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몸도 많이 힘들고 제가 다니엘 기도회 시작되자마자 감기에 걸려가지고 어, 막 기침하고 지금까지 몸이 아프다고 수액 주사를 맞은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엔 두 번이나 맞았어요. 아, 몸살 주사인가요? 뭐 그렇, 그렇다는데 좀 맞으니까 낫더라고요. 지금도 사실은 이 컨디션이 다 올라오지 않고 그렇거든요. 여기 이렇게 오다가 보면은요, 운전하면서 오다가 보면은 굉장히 막 몸이 힘들고 저항감을 느껴요. 저항감을. 아, 그리고 마귀가 막 시험하려고 하는 것들도 눈에 보이고, 아, 이런 저항감을 좀 느끼는데 이상하게 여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은 뭐냐면 때로는 비바람 불 때도 있잖아요. 막 정면에서 바람이 막 불어오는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앞을 향해서 나가는 게 힘들죠. 비바람 맞아야 되고 저항이 있고 평소와 다르죠. 앞으로 잘 나가질 않죠. 그래도 나가는 거예요. 묵묵히 가는 거라고요. 무엇을 바라보면서? 영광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영광을 보여주셨잖아요. 예수님에게 그 모양이 변모되고 장차 입게 되는 부활의 옷을 먼저 입혀주셨잖아요. 이때. 이걸 바라보고서 십자가의 길을 가는 거예요. 끝내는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그 길을 가면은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만드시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면서요. 그걸 믿으면서 바라보면서 뚫고 가는 거예요. 어떨 때는 이런 때도 있어요. 저항이 있을 때도 있고요. 몸이 아플 때도 있고요. 마귀가 와서 자꾸 시험할 때도 있고요. 우리를 흔들어 놓으려고 할 때가 있다고요. 그럴 때도 어떻게 해야 되냐? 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장차 입게 되는 영광을 바라보면서, 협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시고 이끌어 가시는 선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나를 맡기면서요. 한 발짝이라도 앞을 향해서 나가는 거라고요. 그런 때도 있는 거라고. 결국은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는 거라고. 혼란스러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응답이 없다고 해서 의심하지 말고 오히려 이럴 때에 눈을 크게 뜨고요. 그리고 앞을 향해서 묵묵히 영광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후에 그 산에서 내려오시거든요. 내려올 때 십사 절에서부터 이렇게 쭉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귀신 들린 사람을 제자들이, 밑에 있는 제자들이 못 고쳐요. 근데 주님이 그 제자들을 보고서 참 십칠 절에 보면은 십칠 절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귀신 들린 사람 제자들이 쫓아내질 못했거든요.
막 한탄하시는 거예요. 언제까지 내가 너희와 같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느냐. 데려와라 하고서 예수님이 쫓아내십니다. 꾸짖어서 쫓아내셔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물어요. 왜 우리는 못했습니까? 예수님은 하셨는데 왜 우리는 못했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이십 절의 말씀에 너희 믿음이 작기 때문이다. 작은 까닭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믿음이 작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다라고 얘기하지 않으세요? 적다고. 믿음이 있는데 적다. 너무. 근데 이 적은 믿음이 어떤 것이냐면은 이렇게 고난이 오거나 뭔가 내가 생각한 대로 잘 안 되거나 다른 상황이 막 전개되거나 환경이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는데 안 나가거든요. 나가는 것처럼 하면서 막 이상하게 오히려 이 귀신 들린 아이가 막, 막 자기 머리 막 땅에다가 박고 이상한 행동하고 소리 지르고 이러니까 현상이 지금 내가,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다른 거냐. 지금까지 했던 거하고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그럴 때 믿음이. 그럴 때 의심이 막 생기는 거예요. 야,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의심 생기는 거예요. 적은 믿음은 이게 주님을 바라보고 시작을 했다가 환경과 상황을 보고서 의심 생기는 게 적은 믿음이에요. 흔들리는 거예요. 흔들리지 말고요. 이런 때도 있어요. 고난도 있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 저항도 있고요. 내 뜻대로 안 되는 것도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나가는 거, 끝까지 바라보는 거, 여러분 이게 큰 믿음이고요. 우리가 가져야 되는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 이 변화산 사건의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면서요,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런 믿음, 고난을 이기는 믿음, 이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